안녕하세요. 미술교육의 히어로, 히어로애니입니다. 오늘은 닭 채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화지에 맞게 수탉을 그려준 후 깃털의 색상을 살리며 초벌을 칠해줍니다. 수탉의 큰 그림자를 중심으로 명암의 흐름을 잡아줍니다. 이때 초벌 영역에서 흐릿했던 경계도 구분시켜줍니다. 빛을 받지 않는 영역은 어둠을 확실히 잡아주고 짙은 꼬리 깃털 부분도 한 번 더 칠해줍니다. 그림자 속에서 깃털이 겹치는 부분을 유의하며 어두운 명암을 넣어줍니다. 깃털의 흐름과 모양에 따라 세부 묘사를 함께 진행해줍니다. 수탉 깃털의 무늬와 발톱의 섬세 묘사를 얇은 세필붓을 사용하여 진행합니다. 빛을 받는 영역에 어두운 터치가 들어가지 않도록 유의하며 묘사를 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수탉의 다리와 벼슬의 울퉁불퉁한 질감의 디테일을 올려주고 어울리는 배경 색상을 칠해주면 닭 채색 완성입니다. 이상으로 미술교육의 히어로, 히어로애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